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상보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전날 주가 흐름 나쁘지 않았죠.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 좀 크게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92%가량 하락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금일 같은 경우 지금 외인의 강한 매도세로 인해서 좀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상보 같은 경우는 지금 흑연 관련된 종목입니다. 지금 제가 며칠 전에도 뭐 말씀드렸던 종목이긴 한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미국이 중국 흑연 관련돼서 반덤핑 관세 관련된 모멘텀으로 인해서 지금 크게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면서 지금 리튬 관련돼 가지고도 사업부가 있기 때문에 리튬 관련된 이제 모멘텀까지 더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상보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주가가 급격하게 성장을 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한 조정 구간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지금 이 흑연 관련된 그리고 2차전지 리튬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 좀 시계열을 조금 더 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물론 이제는 많은 2차전지 관련된 2차전지 갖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은 아시겠지만 뭐 많이 속으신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 상보 같은 경우 지금 이번 이 모멘텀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나도 극명하게 팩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자, 저는 이 상보 같은 경우, 자, 이번 주 중에는 좀 조정이 나오고 다음 주부터는 좀 크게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좀 이제 관심을 좀 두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참 좋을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상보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상보 관련된 문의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영상을 보셨거나 또는 제 정보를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상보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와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답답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아직까지도 상보 같은 경우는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대체 뭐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호들갑 근들갑을 떠냐라고 하시는 분 굉장히 많았었는데, 자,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 상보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일주일 전에 찍었던 정보 영상 중 하나, 일주일 전에도 한번 찍었던 종목 중 하나인데, 자, 지금 그때 당시에 그 자료가 일단 한정 수량이었습니다. 50개 50장 정도 있었는데 50개 정도. 근데 이제 그게 다 떨어져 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찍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그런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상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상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